안녕하세요, 구피야놀자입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는 개체는 albino super white 개체입니다. 아, 이 개체는 albino blue topaz, 어, half moon big dorsal에서 나온 어, 브라오 개체이고요. 내슈아랑 뭐 비슷한 종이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편하실 것 같아요. 그런데 얘는 이제 half moon 개체에서 나왔기 때문에, 나온 그 브라오 개체이기 때문에 테일, 꼬리가 굉장히 커지는 그런 개체예요. 그래서 일반 내슈아랑 비교를 했을 때 퀄리티 면에서 월등하게 어, 차이가 납니다. 그런데 가격은 어, 일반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내슈아 개체랑 이제 비슷한 가격에 측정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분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앞전에 제가 두 쌍에 삼만 원씩 여러분들에게 분양을 해드렸거든요. 그때 겁나게 빠르게 품절된 개체예요. 진짜 빨리 품절된 개체입니다. 요 개체 어, 재분양이고요. 아, 마찬가지로 두 쌍에 삼만 원씩 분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택배비는 사천 원이라 어, 택배비 포함하면 삼만 사천 원이 되겠죠. 어, 마리당 두 쌍에 삼만 원이면 마리당 칠천 원꼴인가요? 어, 칠천오백 원, 그죠? 어, 마리당 칠천오백 원이면 굉장히 저렴한 금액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빨리 입양을 하셔야, 어, 품절되기 전에 빨리 입양하셔야, 어, 여러분들 키워보실 수 있는 그런 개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 개체는 쇼핑몰에 올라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밑에 댓글에 제 핸드폰 번호 남겨드릴 테니까요. 그쪽으로 통해서 문자나 전화 주셔서 입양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유선으로 카드 결제가 가능하기 때문에 문자 주실 때 카드 결제 하실 건지 아니면, 어, 계좌이체 하실 건지 요것만 정하셔서 여러분들 입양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 개체 앞전에 제가 봤을 때 한 삼 일 만에 품절이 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번에도 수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 빨리 입양을 하시는 게, 어, 가장 좋지 않을까. 그리고 슈퍼 화이트 개체가, 개체이기 때문에, 어, 여름에 지금처럼 날이 더울 때, 어, 요 개체 입양하셔서 어항에 투입을 하시면 진짜 시원하게 보실 수 있는 개체예요. 딱 영상 보더라도, 어, 지금 영상에 지금 구피들 보더라도, 어, 시원한 감이 있잖아요. 어, 이렇게 이제 시원한 색감의 구피이기 때문에, 어, 제가 봤을 때 이거 영상 올라가고 금방 품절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어집니다. 그래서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라고 하면 일단 지르고 보시는 게 가장 현명할 거라, 어, 생각되어지고요. 두 번째 개체로 넘어갈게요. 예, 영상의 두 번째 마지막 개체는 시크릿 바이올렛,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시바 구피입니다. 아, 요 구피도 마찬가지로 이벤트에 적용이 된 개체이고요. 어, 이거, 이 개체도 마찬가지로 이번 달 중순 십오 일까지만 이벤트 진행을, 어, 진행이 연장이 된 개체예요. 그래서 요 구피 시크릿 바이올렛 시바 구피죠. 요 구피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한 쌍에 삼만 원, 두 쌍에 사만 원, 그리고 푸펀셋 수컷 두 마리에 암컷 세 마리, 요렇게는, 어, 사만 오천 원, 요렇게 이제 분양을 하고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꼬리 갈라진 놈이 한 마리 또 잡혔네요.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을 때, 어, 어항에서 한 번에 이렇게 팍팍 뜹니다. 그렇기 때문에 퀄리티 면에서 여러분들 받으시면은 영상보다 퀄리티가 훨씬 더 뛰어난 개체들이 먼저 발송이 될 거예요. 그래서, 어, 구피야놀자 같은 경우에는 크레임 자체가 뭐 거의 없습니다. 일 년에 뭐 한 건 있을까 말까. 이게 왜 그러냐면은 관리를 그만큼 철저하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발송이 될 때는 확실한 선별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어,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선별해서 이제 제외된 개체들 같은 경우에는, 어, 버리는 게 아니라 또, 어, 랜덤 구피라고 해가지고 열 마리에, 어, 이만 원씩 또 분양을 하고 있는 그런 개체들이 있어요. 그, 그 개체는 이제 쇼핑몰에만 올라가 있는데, 어, 그렇기 때문에 퀄리티가 떨어진다라고 해서 버려지지는 않습니다. 아, 그 점 꼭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또 탈락 개체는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다시 한번 또 설명을 해드린 거예요. 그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영상의 구피들보다 퀄리티가 더 높은 개체로 여러분들에게, 어, 먼저 발송이 될 거기 때문에, 어, 영상으로는 영상에 보이는 퀄리티보다, 어, 높은 개체로 여러분들이 받을 가능성이 확률이 훨씬 더 높고요. 그게 이제 어느 정도 많이 빠졌다라고 하면 영상과 이제 비슷한 퀄리티로 발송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구피야놀자가 크레임 자체가 거의 없는 겁니다. 아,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어, 구피 이쁘죠? 얘네는 꼬리하고 도살이, 어, 많이 커지는 개체예요. 그렇다고 해서 뭐 big tail이나 뭐 big dorsal 개체는 라고 부르기에는, 어, 조금 모자란 감이 있어서 뭐 big dorsal이다, big tail이다 이렇게 부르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꼬리하고 도살이 진짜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것보다 꽤 많이 커지는 그런 개체예요. 그리고 고정률도, 어, 이 개체 같은 경우에는 구십 퍼센트 이상 고정률이 나오고 있, 있기 때문에, 어, 고정률 면에서도 월등한 그런 개체입니다. 그리고 이 구피, 그러니까 보라색, 연보라색 구피이기 때문에 이 구피도, 어, 그렇게 어두운 색감의 발색이 아니기 때문에, 어, 계절에 아마, 아마 맞지 않나. 구피들 이렇게 이제 분양 나가는 거 보면은 보통 계절에 맞게 구피들이, 어, 분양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구피들도, 어, 계절을 타는구나, 아, 이런 생각도 가끔 들기에는 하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는 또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어, 요 구피도, 어, 잘 나가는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 구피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굉장히 핫했잖아요. 이게 작년에 처음에 국내로 수입이 들어왔던 개체인데, 수입 들어올 때 당시에는 한 쌍에 사십오만 원씩 분양이 됐었고, 이게 어느 정도 시간이 흘러서 이제 개인 분양가가 이제 십만, 십만 원이 넘어가는 그런 개체예요.
그런데 지금은 어, 지금 솔직히 이렇게 말씀드리면 국내에서 이 개체 개인들이 분양, 저기 뭐냐, 번식을 시켜서 분양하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이 구피 같은 경우에는 분양하는 곳이 그렇게 많지 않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구피들은 다시 유행이 돌아오거든요. 요 구피 여러분들 입양하셔서 좀 키우시다가 치어받고, 어, 치어가 많이 폭번을 해서 여러분들이 재분양할 때에는 다시 인기가 찾아올 수도 있을 그럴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재테크로도 가능, 저기 뭐냐, 괜찮지 않을까. 그리고 이렇게 이제 핫했던 구피들, 인기들이 있던 구피들, 그러니까 핑크키티라든가 이렇게 시크릿 바이올렛, 요런 이제 인기가 있던 구피들은 인기가 다시 돌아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입양하시면 후회 없이 키우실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 또 특히나, 어, 이벤트 진행을 하고 있을 때가 더욱더 좋은, 어, 기회라고 생각되옵니다. 아, 밑에 댓글에 제 핸드폰 번호 있으니까요. 그쪽으로 통해서 문자나 전화 주셔서 입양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쇼핑몰에는 쌍으로만 올라가 있기 때문에, 어, 밑에 댓글로 통해서 문자나 전화 주셔서 입양하시면 아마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앞으로도 노력하는 구피야놀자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